반가 반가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 해설 강의 에듀윌 제이 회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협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. 협회가 그 지부 또는 지회를 설치한 때에는 지부는 시도지사에게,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. 맞습니다. 이 번은 국토부 장관은 협회 공제사업 운영이 적정하지 아니한 경우 불건전한 자산에 대한 적립금의 보유를 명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협회는 중개업 제도의 연구 개선에 관한 업무를 고유 업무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금융감독원의 원장은 국토부 장관 요청이 있어야 됩니다. 수시로 검사할 수 있다 하면 X죠. 국토교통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검사할 수 있습니다. 오 번 협회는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십 일, 예, 삼십 일이 X네요. 삼 개월이죠. 삼 개월 이내에 매년도 공제사업 운용 실적을 일간신문, 협회보 등을 통하여 공제계약자에게 공시해야 됩니다. 삼십 일이 아니고 삼 개월입니다. 우리 암기 프린트에 보면 숫자는 모두 비교 정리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이십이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공인중개사 법령 틀린 것입니다. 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고요. 이 번 신고센터는 제출받은 신고사항에 대하여 시도지사에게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 등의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되고요. 삼 번 신고센터는 제출받은 신고 내용이 명백히 거짓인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서 접수된 신고사항의 처리를 종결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소속 공인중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은 후 이 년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실시하는 게 아니라 실무교육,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하죠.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. 직무교육은 등록관청도 물론 실시할 수 있습니다. 시도지사가 실시할 수 없는 교육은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 하나밖에 없죠. 자, 그 다음에 오 번 거래사고 예방교육만 공짜로 실시합니다. 나머지는 다 돈 받고 교육을 합니다. 자, 다음은 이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
포상금 지급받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했는데 포상금 우리 암기 프린트는 이십팔 번에 있죠. 답은 일 번이네요. 포상금 지급 대상 무부양, 광시공시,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 무등록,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, 양도되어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, 그 다음에 개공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, 공동중개 제한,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. 다음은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제재처분 효과의 승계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. 기출문제입니다. 일 번 폐업기간이 십삼 개월인 재등록 개업공개사에 대해서 폐업신고 전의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하는 위반행위에 대하여 업무정지 처분할 수 없다. 예, 그렇습니다. 폐업기간 일 년 초과하면 업무정지 못합니다. 이 번 폐업신고 전의 개업공개사에게 한 업무정지 처분의 효과는 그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처분일이죠. 폐업일이 아니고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. 삼 번 폐업기간이 이 년인 재등록 개업공개사에게 폐업신고 전의 위반행위를 이유로 등록 취소 처분할 수 없다. 이게 X네요. 등록 취소는 폐업기간이 삼 년을 초과하면 할 수 없습니다. 법 제사십 조 행정제재처분 효과의 승계에 있습니다. 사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경우 폐업신고 전의 지위는 법인의 대표자에게 승계되고요. 오 번 재등록 개업공개사에 대하여 폐업신고 전의 위반행위에 대하여 행정처분을 함에 있어서는 폐업기간과 폐업사유 등을 고려해야 됩니다. 그래서 삼 번 정답 기출문제 지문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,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것, 우리 암기 프린트 십육 번 해부결의 소양 없이 해산, 사망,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, 결격사유, 이중등록, 이중소속, 양도되어 업무정지 기간 중에 업무하거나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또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에 등록을 취소할 수, 취소하여야 합니다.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. 가로 안에 들어가야 될 숫자입니다. 신고센터로부터 조사 및 조치 요구를 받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 등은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완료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 그 결과를 신고센터에 통보해야 됩니다. 십 일입니다.
그 다음에 자격증은 칠 일 이내에 반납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업무정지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는 삼 년이 지나면 할 수 없고요. 그리고 어, 자격을 취소한 시도지사는 오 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됩니다. 숫자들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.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삼십, 어, 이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무정지 처분 사유에 해당되는 것 했는데, 업무정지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 번에 결정, 공일임, 확인, 계약, 거인전, 엄명기 이렇게 암기했죠. 자, 기억해 보면 정보 거짓 공개, 정보망에 정보 거짓 공개한 경우 업무정지 맞고요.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 교부하지 않는 경우, 전속중개계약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, 리을에 결격 사유에 해당되는 직원을 고용하고 이 개월 이내에 사유 해소하지 않는 경우 모두 업무정지 사유입니다. 임원, 임원이 결격 사유에 해당되었는데 이 개월 이내에 그 사유 해소 안 하면 절대적 등록 취소죠. 자, 다음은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. 이십팔 번. 과태료 부과 대상자와 부과기관, 부과금액 바르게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, 기역, 운영규정 내용을 위반하여 정보망을 설치 운영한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국토부 장관 부과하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니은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을 위한 자료, 자료 요구에 관련 자료 제출하지 아니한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는 국토부 장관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하고요. 디귿 등록증을 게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등록관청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합니다. 리을에 등록 취소된 경우 등록증 칠 일 이내 반납 안 하면 시도지사가 부과하는 게 아니라 등록관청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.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협회, 거래정보사업자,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과태료는 국토부 장관이 부과하고요. 다 오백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자격증 미반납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시도지사, 연수교육 받지 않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시도지사 부과하고요. 나머지는 모두 등록관청이 부과를 합니다. 다음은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옳은 것인데, 일 번 공법상 거래 규제 이용 제한은 신고사항 아닙니다. 신고사항이라고 해서 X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방공사와 개인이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양당사자가 아니라 국가 등 지방공사가 신고해야 됩니다. 삼 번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사업계획 인가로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매매계약 신고해야 됩니다.
근공도시 빈산주택 여덟 개 법률에 의한 공급계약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된다 했습니다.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. 사 번에 중개거래인 경우에는 반드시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됩니다. 거래 당사자와 같이 하는 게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주택법에 따라 지정된 투기과열지구에 소재하는 주택의 거래계약을 체결한 경우 매수인과 매도인이 공동으로 서명 날인한 자금조달 입주계획서를 신고관청에 함께 제출해야 된다 했는데 매도인 X죠. 자금조달은 매수인이 하죠. 다음은 삼십 번 문제입니다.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틀린 것인데 성명, 생년월일은 정정 안 됩니다. 일 번이 틀렸네요. 성명. 아, 지금 삼십 번 해야 되겠네요. 삼십 번. 삼십 번 보겠습니다. 부동산 거래 신고서 작성 방법으로 틀린 것입니다. 일 번 아파트 등 집합건물의 경우 소재지는 지번에 동호수까지 적고요. 이 번 물건별 거래가격란에는 각, 각각의 부동산별 거래가격을 적고요. 그 다음에 종전부동산은 입주권과 분양권 매매의 경우에만 작성한다. 예, 종전부동산란은 입주권만 해당되죠. 분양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종전권리가액, 이게 재건축 입주권이 해당됩니다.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. 종전부동산란은 입주권만 해당되고 분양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사 번 거래 당사자가 외국인인 경우 거래 당사자의 국적을 반드시 적어야 되고요. 오 번 계약 대상 면적에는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하여 적되 건축물의 면적은 집합건물의 경우 전용 면적, 그 밖의 경우에는 연면적을 기재합니다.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